예수님은 안식일이 어떠한 날인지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셨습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셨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다는 것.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안식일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그 10계명 중에서 네 번째 계명에 해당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안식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멈춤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멈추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 멈춘다는 것은 일주일 동안 하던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일을 하지 않고 쉬라는 것입니다. 또 멈춘다는 것은 엿새 동안 했던 일들을 음미하고 감상하라는 것이죠. 즉 했던 일을 감사하고 즐기라는 것입니다. 안식에 대한 언급이 제일 처음 나오는 그 성경이 창세기입니다. 하나님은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되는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일곱째 되는 날에 멈추시고 쉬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만드신 세상을 감상하시고 음미하시며 즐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일곱째 날의 이 안식일은 기쁨과 평온의 날이었고 즐거운 축제의 날이었던 것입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을 누리시면 하나님의 표정이 어떠했었겠습니까? 기쁨과 평온과 행복이었던 거죠. 하나님이 세우시고 보내신 첫 번째 안식일은 한마디로 즐거움, 기쁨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이처럼 안식일을 누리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일주일간의 일을 멈추고 안식일, 일곱째 날에 쉬며 즐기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타락 전에는 이 6일의 일은 일종의 놀이, 창조적 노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비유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아이들이 갖고 노는 레고라는 장난감이 있습니다. 이 그림에 보이는 장난감이죠. 이 장난감을 가지고 아이들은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들에게 레고를 주면 그것을 가지고 몇 시간이도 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궁리를 하면서 레고로 멋진 작품을 만들죠. 레고로 무언가를 만드는 것은 에너지가 들고 쉬운 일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이것을 힘든 일, 즉 노동이라고 생각을 하지를 않습니다.
아이들은 수고하고 힘을 들이지만은 즐기고 있는 것이죠. 레고를 가지고 노는 아이들을 보게 되면 재밌다라는 이 표정이 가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그 레고를 가지고 멋진 것을 만들고 드디어 완성을 합니다. 아이들은 자신들이 만든 그 작품을 가지고 부모에게 달려와서 내가 이것을 만들었어요 라면서 기뻐하며 자랑을 하죠. 그리고 그 작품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바라보면서 미소를 지으며 뿌듯하게 그 작품을 감상하고 음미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식인 것입니다. 타락 전에 인간은 6일 동안 창조적 놀이로서 일을 하였고 일곱째 날에는 그 6일 동안 했던 일을 음미하면서 쉬며 즐겼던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주신 삶의 리듬이었고 하나님이 먼저 이 리듬을 즐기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는 이 일이 어떻게 됐습니까? 괴로운 일, 노동이 됐습니다. 한자로 노동은 괴로운 움직임이라는 뜻입니다. 즉 괴롭고 힘든 일이 되어버린 것이죠. 일은 생계수단이 되어서 일하지 않으면 죽게 되는, 그래서 마지못해서 노동하는, 즉 괴로운 움직임으로 변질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은 하나님이 주신 그 창조의 리듬을 잃어버리게 만들어버렸던 것입니다. 즉 안식과 안식일을 잃어버리게 한 것이죠. 사람은 죽으라고 노동해야만 살 수 있게 되었고 쉼 없이 끊임없이 일을 해야만 하는 세상으로 변해버렸던 것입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일을 멈춘다는 것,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안식일에 대해서 또다시 강조를 하십니다. 남녀노소 신분의 차별이 없이 동물마저도 노동을 멈추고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쉼없이 노동해야 되는 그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일종의 보호장치가 바로 안식일이었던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일을 해야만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일하지 않고 쉬는 시간을 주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 고대 시대에서는 6일 일하고 7일 쉬는 주기가 없었습니다. 일곱째 날에 쉬는 것, 즉 안식일에 일하지 않고 쉬는 것은 유대인만이 행했던 아주 독특한 삶의 리듬이었죠. 이 일곱째 날에 쉬는 것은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기독교의 주일, 즉 일요일을 쉬도록 만든 그날 이후로 이 일곱째 날이 쉬도록 되어진 것이죠.
특별히 고대 시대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죠. 노예들은 쉼없이 일을 해야만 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신분의 차별 없이 일곱째 날을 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동물마저도 쉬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상당히 파격적이고 혁명적인 명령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신분의 차별 없이 사람을 보호하셨고 동물마저도 보호하게 하신 것이 바로 안식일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 주신 복된 안식일, 인간을 위해 쉼과 누림을 위하여 주신 이 안식일이 오히려 인간이 안식일을 위하는 날로 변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을 하지 말라라는 금지의 방점을 찍었고 안식일을 금지 명령으로 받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일하지 않아야 된다는 명령을 지키고자 이 세부적인 규정을 만들어서 안식일을 지켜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39개 조항을 만들었는데 이 39개 조항을 보게 되면 반죽하지 말라, 또 요리하지 말라는 거죠. 또 빨래도 하지 말라, 글자를 두 글자 이상 쓰지 말라 같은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세부적인 조항을 만들어서 엄격하게 일하지 말 것에 그렇게 금지 명령을 지키는 것이죠. 그 가운데는 거지가 와도 동냥을 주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동냥을 준다는 것은 물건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기는 그 노동이 일이 되기 때문에 그 동냥도 주지 못하도록 금지를 했던 것이죠. 현재 이스라엘도 안식일을 잘 지키는데 안식일이 되면 상점과 식당과 은행이 문을 닫고 이스라엘 전체에서는 대중교통이 그 안식일에는 운행되지 않습니다. 전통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엘리베이터를 타도 이 단추를 누르지 않을 정도로 이 안식일을 철저히 지킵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모든 층마다 엘리베이터가 서도록 자동으로 그게 작동되도록 만들어 놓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세부적 금지 규정을 어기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되었고 정죄를 받았습니다. 안식일이 강제 규정으로 바뀌어서 정죄의 도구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즉 율법주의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안식일이 쉼과 기쁨의 날이 되어야만 하는데 금지 규정을 어기지 않으려고 긴장하는 또 다른 노동을 하는 또 다른 일을 해야만 하는 날로 안식일이 변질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사람을 위한 안식일이 아니라 안식일을 위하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는 날로 변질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변질된 안식일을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에 맞도록 바꾸시려고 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안식일을 쉼과 즐거움의 날로 주셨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사실입니다. 우리 현대 유대인들, 지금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의 원래 뜻을 그래도 잘 지키는 이들이 많다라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현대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지를 좀 보면서 우리가 안식일의 의미를 조금 다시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은 금요일 해질 때부터 또 토요일 해질녘이 마칠 때까지 24시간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장을 보고 요리를 해놓습니다. 집을 깨끗이 청소하기도 하고 또 목욕을 하면서 또 특별한 옷을 차려 입습니다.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저녁이 되면 집에 촛불 2개를 켜놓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온 식구가 그 식탁에 둘러앉아서 안식일 기도문을 외우면서 아주 특별한 만찬, 미리 준비한 만찬을 즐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만찬 시간, 금요일 저녁에 가족끼리 보내는 이 만찬 시간을 매우 좋아하고 또 기억에 남는 시간으로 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토요일 아침이 되면 가족과 함께 회당에 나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예배가 마치고 나면 가족과 함께 또 맛있는 점심 식사를 가지고 또 오후에는 산책을 하거나 독서를 하거나 또 낮잠을 자거나 또 오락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즐거운 오후를 보낸다는 것이죠. 정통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마칠 때는 이런 안식일의 이 달콤한 기억, 이 즐거운 축제 같은 이 안식일을 기억하고자 기도와 또 감미로운 포도주로 안식일을 마무리한다는 것이죠. 이런 안식일을 보낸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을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 그들이 기억하는 안식일은 촛불과 만찬, 그리고 쉼과 가족입니다. 안식일은 쉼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날인 것이죠. 그리고 그 가운데 한 부분으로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참으로 멋지게 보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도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 많았기 때문이죠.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을 보낸 후에 그 다음 날 주일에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을 했었습니다. 즉 안식일과 주일을 다 지킨 것입니다.
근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방인도 이 안식일, 즉 율법을 지켜야 되는가라는 이 문제가 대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지도자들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굳이 구약 율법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안식일 다음 날 있는 주일만을 지키게 된 것이죠. 주일에 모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러다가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한 후에 주일이 휴일이 되어버렸고, 즉 일요일이 되어서 쉬게 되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주일만을 지키게 된 것이죠. 이렇게 주일을 지켜오다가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주일을 공적 예배의 날이라는 점을 훨씬 더 많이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주일이 예배드리는 날이라는 인식이 생겨버린 것이죠. 영국의 청교도들은 주일 예배를 더 엄격히 지키도록 규정을 만들어 주일 예배를 잘 지키도록 그렇게 강조를 했었습니다. 이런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 미국을 세웠고, 미국의 그 교회의 개신교 선교사들이 한국으로 선교를 오게 되었습니다. 미국 청교도 신앙의 영향 때문에 한국 교회도 주일을 엄격하게 지키도록 우리가 훈련을 받았죠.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주일날에 가게를 가서 물건을 사서는 안 됐었습니다. 그리고 공부도 해서는 안 되었죠. 이거는 참 좋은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주일은 예배드리는 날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보내는 날로 여겨졌죠. 이것은 지금도 그렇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유대인의 안식일과 다른 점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유대인의 안식일은 쉼과 즐거움, 그리고 가족, 그리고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주일은 쉼과 즐거움과 가족은 빠져버리고 오로지 예배의 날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주일은 예배가 중심이고 핵심인 날로 되어진 것이죠. 이것이 안식일과 주일의 차이인 것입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에는 예배가 있지만은 쉼과 즐거움이라는 그 안식일의 한 요소로서 예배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이 안식일의 뜻을 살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주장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이 안식을 경험하는 날로서 주일이 되어야 된다고 강조를 하는 일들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안식의 뜻을 살려서 주일이 예배뿐만 아니라 쉼과 즐거움의 날로 인식되도록 점점 변해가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의도하지 않게 이 코로나는 안식하는 주일을 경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주일에 예배당에 오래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주일은 예배당에 있는 날로 여겨진 것이죠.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주일에 가정에 집에 있게 되면서 주일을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쉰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경험을 해버린 것입니다. 정확히 이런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대면 예배를 거부하고 온라인만을 고수하려고 하는 성도들이 30%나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 현대인들은 노동이 많은 편입니다. 노동 시간을 줄여가고 있고 주 5일제, 또 나아가서 주 4일제를 하자는 논의들이 일어나고 있죠. 이전에 비해 노동시간 대비 쉴 수 있는 시간의 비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는 직업의 특성상 남들처럼 쉬지 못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적 변화와는 상관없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안식, 즉 안식일에 대해서 좀 더 새롭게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일이 안식일은 아니지만은 분명 주일에 안식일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일이 쉼과 기쁨의 날로 회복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일은 분명 주를 향한 예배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오로지 예배와 예배당에 있는 것이 주일을 제대로 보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의 안식일을 보면서 주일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에 대한 힌트가 발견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가족과 함께 보내며 가족과 누리는 쉼과 축제로 보내게 됩니다. 물론 그 속에서는 예배드림이 있습니다.
주일에 예배드리러 예배당에 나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주일이 가족과 보내는 즐거운 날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일의 기억이 예배뿐만 아니라 쉼과 즐거움, 그리고 가족 간의 기쁨의 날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가족과 함께 기쁨으로 함께 식사를 보내고 그러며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그 기쁨이 우리 아이들 가운데 기억으로 남고 우리 모든 예본의 성도들 가운데 이 주일날은 감사와 기쁨, 즐거움, 가족의 그 풍성함을 누리는 그 기쁨이 충만한 날이라고 그렇게 기억되어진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안식의 본뜻이 이 주일 가운데 담겨지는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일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며 안식일의 의도와 목적을 바르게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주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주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면서 주일의 의도와 목적을 바르게 세우시려고 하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예본의 성도들의 주일이 예배드림의 기쁨뿐만 아니라 쉼과 즐거움과 가족의 기쁨으로 충만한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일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에 대한, 그리고 그날에 우리가 부활할 것에 대해서 믿고 소망하는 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 그날은 영원한 안식일인 것이죠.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개인의 인생은 6일의 삶을 살고 7일이 되는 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도 6일의 역사를 보내고 난 다음에 7일이 되는 날 영원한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의 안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날에 주어질 영원한 안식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조금 앞당겨 와서 미리 맛보기로 주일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여기 지금 이 주일날 미미하게 맛본 그 안식의 기쁨을 충만하고 영원토록 맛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놀랍고도 영원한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안식일의 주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일 예배 나온 모든 분들에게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 새하늘과 새 땅의 안식일을 소망하는 그 믿음으로 기쁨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그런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